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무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식욕이 좋아지고 풍만해지고 구직을 하거나 승진하고 사업을 구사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개발하고 발명하며 의식주를 위해 활동하고 정신적으로 즐겁고 대인관계가 원만해지고 명랑하고 낙천적이며 주택을 구입하고 사랑을 하고 의식주를 개선하는 운입니다. 시외가의 도움을 받고 건강이 회복되고 부친을 도와 사업을 하고 대부가 되거나 횡재운이 있고 투기활동으로 폭리나 매점 매석을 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 발명으로 치부하고 의약품을 개발하고 물자를 개발하고 무기를 발명하는 운입니다. 건축을 하여 고통재난 질병에서 벗어나고 아들을 낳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할 수 있으나 의약으로 치료하고 남편과 아들이 충돌하거나 남편과의 불화를 아들이 해결하는 운입니다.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사랑을 고백하고 선거에 출마하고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습니다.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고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의식주 활동으로 체력을 낭비하고 빈혈이나 정력과설이나 고혈압을 조심해야 하고 퇴직을 하거나 직책상 불명예로 낙천을 겪을 수 있고 연어로 인하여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경솔하게 시작하면 관료적으로 방해를 받고 익사의 위험이 있고 연애 편력이 심하고 남편 문제로 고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행자의 자식으로 인하여 남편과 생리사별할 수 있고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난 것이 들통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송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명예 손상을 당할 수 있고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이나 망신을 겪고 경거 망동으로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화를 초래하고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습니다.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소홀로 피해볼 수 있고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줄 수 있고 재물을 잃거나 망신을 당하거나 형벌을 받을 수 있는 운입니다. 고집과 아집으로 행동을 달리하여 다툼이 심하고 산모는 난산할 수 있는 운입니다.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마음이 좁고 거짓말을 잘하고 시비를 잘 걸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낙상하여 봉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오만하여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을 수 있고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할 수 있고 자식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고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습니다. 두통, 눈, 입, 코, 귀, 방광, 항문, 피부의 질환으로 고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눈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볼 수 있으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해야 합니다. 동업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불성하므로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